피부의 아름다움을 느끼다. 뉴랜드 더마 바이옴. 맑고 투명한 피부의 아름다움을 가꾸기 위해 자연이 주는 원료의 정직함을 모두 담았습니다. 원료 본연의 힘으로 피부 속 더 깊은 곳까지 건강하고 투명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해. 우리 피부는 환경에 민감하며 예민합니다. 피부의 장벽에 손상이 되면 수분이 손실되고 민감한 피부가 되어 피부 가려움증이 유발되며 각종 문제가 됩니다. 뉴랜드 더마 바이옴만의 Core Program three STEP. 피부 본연의 힘을 회복할 수 있도록 피부 보호막을 형성해 맑고 촉촉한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뉴랜드만의 특허 성분이 피부의 다양한 내외부 환경 요인으로부터 건강하고 쫀쫀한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뉴랜드 피부과학 연구소의 오랜 연구 끝에 진화된 더마 인센티브 기술이 열한 가지 임상실험을 통하여 예민해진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 뉴랜드 더마 바이옴. 피부로 느끼는 아름다움의 시작. 뉴랜드 더마 바이옴.